한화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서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유석입니다. 채널H 오픈 첫 인사를 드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올해 마지막 방송이네요.
그러게요.
네.
언제 이렇게 시간이 훌쩍 지났는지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채널 H를 통해서 그룹의 다양한 뉴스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올 한 해 동안 일류 한화를 굳건히 세운 한화인들의 일 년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네, 먼저 새롭게 피어난 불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우리 그룹은 올해 유월에 한화디펜스를 새로운 가족으로 맞이했었죠.
네, 이로써 글로벌 일류 방산기업으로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게 됐는데요. 그룹은 두산 디에스티에 대한 지분 인수 절차를 완료한 뒤 새로운 사명인 한화디펜스로 출범식을 갖고 방산 사사의 사업 역량 통합과 재분배를 통해 글로벌 탑텐 종합 방산기업으로 도약하게 됐습니다. 주한화 역시 경기도 판교에 방위산업과 친환경 에너지 기술의 연구개발 역량을 집결한 미래기술연구소를 준공함으로써 방산 부문에 대한 기대치를 한층 높였는데요. 그룹 내 방산 부문 계열사의 연구개발 핵심 인력들이 배치돼 시너지 효과 증대 및 신사업 육성을 통해 핵심 거점으로 거듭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명실상부한 최대 방산업체로 자리매김했네요. 네.
네, 최유석 아나운서, 서울의 랜드마크인 여의도 육삼빌딩에서도 올 한해 정말 많은 소식이 있었죠?
천구백팔십오 년 육삼빌딩에 개관한 국내 최초 아쿠아리움 육삼 씨월드가 일 년여의 리뉴얼 공사를 마치고 지난 칠월 아쿠아플라넷 육삼으로 재탄생했죠. 디지털 신기술을 접목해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각종 수조와 영상 요소를 강화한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통해 신개념 복합 아쿠아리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 시내 면세점 사업권을 획득해 기쁨을 안겨주었던 갤러리아 면세점 육삼의 그랜드 오픈도 있었는데요. 아쿠아플라넷 육삼과 전망대를 연계한 원스톱 관광 쇼핑 투어를 본격적으로 가동해 관광 면세점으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또 요즘 핀테크라는 용어가 화제죠. 글로벌 금융산업의 판도를 바꿀 혁신적인 트렌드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에 발맞춰 한화생명이 지난 시월 보험업계 최초로 육삼빌딩의 드림플러스 육삼 한화생명 핀테크 센터를 오픈했습니다. 핀테크 관련 열한 개 스타트업 기업의 도전과 발전을 지원하는 드림플러스 육삼은 육삼빌딩 내 사무공간 무상 지원은 물론 전문 컨설팅 서비스, 해외 진출 지원, 투자 유치까지 필요한 모든 것을 지원한다고 하니 스타트업 기업들의 밝은 미래가 기대됩니다.
여의도에서도 이처럼 많은 이슈가 있었지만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화인 만큼 글로벌 진출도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맞습니다. 한화테크윈이 지난 십일월 항공기 엔진 부품 신공장 준공식을 갖고 항공기 엔진 부품 글로벌 시장 공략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이와 더불어 항공기 엔진 사업 진출 삼십칠 년 동안 엔진 총 팔천 대를 출하해 최고의 제품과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춘 글로벌 엔진 제조 회사로서의 위상을 드러냈죠. 또 글로벌 자동차용 소재 부품 기업으로서 전 세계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한화첨단소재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본사를 세종시로 이전한 뒤 지난 칠월 신축사옥 준공식을 마쳤는데요. 북미 시장 공략을 위한 전략 거점인 멕시코에서 글로벌 시장으로의 한 단계 높은 도약을 위해 멕시코 법인 준공식을 갖고 자동차 경량화 부품 공급을 위한 본격적인 상업 생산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의 새 시대를 여는 희망의 불꽃들이 피어나고 있는데요. 기업 문화에서도 새 바람이 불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창립 육십사 주년을 맞은 그룹이 젊고 미래지향적인 기업 문화 구축을 위해서 젊은 한화를 선언했습니다. 출퇴근 시간을 자율적으로 관리하는 유연근무제를 비롯해서 비즈니스 캐주얼, 잡 마켓, 팀장 정시 퇴근, 그리고 안식월 제도 등을 도입해 원활한 소통이 있는 조직 문화 형성의 밑바탕이 됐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젊은 한화를 깨우자는 거죠. 영원한 청춘 기업으로 살아가기 위해 젊은 생각으로 뭉쳐야 한다는 김승연 회장님의 창립 기념사처럼 한화인들의 젊은 생각이 모여 새로운 한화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데요.
네.
그 소통 창구로서 지난 칠월에 바로 우리 채널 H가 오픈을 했죠. 그룹 임직원들의 새로운 커뮤니케이션 통로가 된 채널 H는 디지털, 모바일을 통한 임직원 간의 자유로운 소통에 초점을 맞춰 누구나 쉽게 참여하고 피드백할 수 있는 컨텐츠를 공유하는 한화의 공감 미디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변화에 앞장서 나가며 피워낸 한화인의 불꽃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불꽃들이 모여 일류 한화로의 도약을 이뤄내는 밑거름이 되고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